앞에서 우리가 우리 지구별에는 두 종류의 영성학교가 있다고 했는데, 신비학교는 의식적인 방법으로 배움을 얻는 곳이며 고난의 학교는 무의식적인 방법으로 배움을 얻는다고 했지요. 신비학교에서는 영적 스승과의 연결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승의 가르침을 의식적으로 배워서 고통의 체험 없이 성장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의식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 고난의 학교에서는 스승과의 연결을 잃은 상태에서 무의식 중에 오직 자신이 지은 업보를 되돌려받음으로써 그 고통을 온몸으로 체험함으로써만 배움을 얻을 수 있기에 무의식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비학교는 먼저 길을 걸어보아서 그 길의 장애물들, 난관들, 고비들을 잘 알고 있는 스승에게서 가르침을 받는 방식이지요. 이 의식적인 배움의 길은 고통을 겪을 이유가 없지요. 불 속에 손을 넣기 전에, 콘크리트 벽에 머리를 부딪히기 전에 그것은 위험한 것이니 조심하라고, 피하라고 알려주시는 스승이 계시니까요. 그런데 고난의 학교에는 그런 스승이 없지요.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행위로 인한 결과들을 직접 겪음으로써 고난의 체험을 통해 배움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가리켜 고난의 학교라 하는 이유를 아시겠지요? 고난의 학교는 그 이름대로 매우 어려운 배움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깨닫는 데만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지난한 여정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영적 스승님들은 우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직접 가르쳐 주실 수 있는 영적 교사들을 우리에게 보내기로 하셨습니다. 그분들을 통해 길 잃은 영혼들을 의식적인 배움의 학교, 곧 신비학교로 다시 데려오는 것이 스승님들의 희망사항이었습니다. 본인들도 겪었으니 우리를 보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시겠습니까?
그래서 고통 없는 배움의 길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알려주시기 위해 그렇게 특별한 영적 교사를 육화시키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런 사명을 띠고 육화하신 대표적인 영적 스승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고타마 붓다와 같은 분들입니다. 육화한 영적 스승님들은 보편적인 길, 즉 모든 종교와 사상을 초월한 보편적인 영적 여정에 관한 많은 가르침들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르침들의 상당 부분이 거짓 교사들에 의해 왜곡되고 손상되어 본래의 순수성을 많이 상실하고 말았지요. 이제 고난의 학교를 벗어나는 구체적인 과정에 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한 영혼이 물질계로 내려오게 될 때 그 영혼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물질계의 법칙들, 우주 법칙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모든 것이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 우주의 가장 근본적인 법칙 중 하나는 인과의 법칙입니다. 이 물질 우주 내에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 정신적, 감정적 활동, 물리적 행위를 포함한 모든 것은 신의 에너지로 이루어지게 된다고 했지요. 인과의 법칙은 영혼이 신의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나타나는 결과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이 물질계 내에서 우리를 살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힘의 원천은 우리의 영적 자아에게서 흘러오는 고진동의 에너지라고 했지요. 이 에너지가 내 하위체, 즉 정체성체, 멘탈체, 감정체, 육체 속으로 순차적으로 진동수를 낮추면서 흘러오게 되고, 이 에너지를 통해 우리의 내 하위체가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너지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것의 진동수에 변화를 가하게 됩니다. 우리는 영사기, 필름 영사기 비유를 통해서 이 과정을 상세히 살펴본 적이 있지요. 영적 자아, 곧 현존에게서 흘러오는 에너지는 영사기에서 나오는 빛에 비유할 수 있고, 내 하위체는 그 빛이 통과하는 네 겹의 필름에 비유할 수 있다고 했지요. 이 화면에 나오지요.
그리고 여러 생을 거치면서 내 하위체 안에 쌓인 내용물들은 각 필름에 들어있는 색채와 이미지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영사기의 빛이 필름을 통과하면서 필름이 담고 있는 이미지들을 스크린에 투사하는 것처럼 현존에게서 나오는 빛은 내 하위체를 통과하면서 그것에 담긴 내용물들에 의해 채색되고 그렇게 채색된 이미지가 스크린에 투사됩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 스크린은 삶의 무대이며 스크린 위에 투사되는 이미지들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사건들, 상황들, 현실의 경험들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삶이라는 스크린 위에 투영되는 것은 우리의 내하위체에 담긴 내용물들의 이미지라고 할 수 있지요. 이 지구별에서 기나긴 여정을 지나오는 동안 우리는 다양한 요소들을 내 하위체에 저장해 왔다고 했지요. 자, 그림을 통해서 우리 내 수준의 몸, 내 수준의 마음, 정체성체, 멘탈체, 감정체, 육체, 그 각각의 많은 그런 다양한 요소들을 저장해 온 것입니다. 두려움, 불안, 분노, 원한, 시기, 질투, 의심, 증오, 혐오감, 초조함, 조급함, 우울감, 절망감 같은 부정적 감정들, 그리고 극심한 트라우마들, 이런 것들은 내 하위체 중 어디에 저장됩니까? 감정체, 감정적인 마음에 저장되는 것들이지요. 또 갖가지 왜곡된 개념들, 그릇된 신념, 믿음들, 거짓 교사들이 우리 안에 심어놓은 수많은 거짓말들, 지난주에 살펴봤지요. 이런 것들은 우리의 멘탈체, 정신적인 마음에 저장됩니다. 또 어둠의 세력이 우리의 무의식층에 주입한 왜곡된 자아감, 우리는 죄인이라는 자아감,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요, 죽음을 면치 못할 운명이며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라는 그릇된 자아감, 이러한 것들은 정체성체, 정체성 마음에 저장이 됩니다. 우리의 세상위체에 이런 부정적인 저장물들이 쌓여서 임계 수치에 이르게 되면 그것은 네 번째 몸인 육체의 불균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몸에 병이 드는 거지요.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 세상위체에 있습니다. 세상위체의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을 우리가 정화를 하게 되면 몸은 저절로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내하위체에 저장되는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은 현존에게서 흘러오는 에너지의 진동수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에너지 진동 주파수를 살펴보면 하나의 경계선, 임계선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경계선 위에는 우리의 창조력을 확장하고 영적 성장을 돕는 유익한 에너지가 존재하는데 이렇게 임계선이 있지요. 진동 주파수가 위쪽은 높은 것, 아래로 내려올수록 떨어지게 됩니다. 이 에너지의 진동 주파수가 임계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창조력을 제한하고 영적 성장을 저해하는 유해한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정적 에너지로 바뀌는 거지요. 이렇게 유익한 에너지를 유해한 에너지, 부정적 에너지로 바꾸는 게 뭐라고요? 우리의 내하위체 안에 저장된 부정적 요소들, 조금 전에 쭉 살펴봤던 그 모든 것들. 만약 우리가 신의 에너지를 하나님의 법도, 곧 우주 법칙에 어긋남 없이 사용한다면 에너지의 진동 주파수가 임계선 아래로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그 에너지는 우리의 창조력을 높이고 영적 성장을 돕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에 어긋나게 에너지를 사용한다면, 즉 에너지를 오용, 남용한다면 그 에너지의 진동 주파수는 임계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고 우리에게 부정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에너지 오용을 통해서 스스로 부정적인 결과를 창조하는 것이지요. 그로 인해 우리는 삶에서 고통, 고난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들이 처음 지구로 내려왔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더 큰 자유와 창조력을 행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들을 인도하는 계단을 제공하셨습니다.
지구에 처음 육화할 때 영혼들은 48단계 의식 수준에서 물질계의 삶을 시작한다고 했지요. 거기서 96단계, 나아가 144단계를 향해 위로 올라가는 상향나선의 계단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길이 바로 영적 여정이며 그것은 곧 신비학교에 입학하여 스승의 가르침을 통해 고통 없이 배움을 얻는 길입니다. 의식적인 배움의 길. 하나님은 우리가 이 길을 걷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유명한 영어의 속담 No pain, no gain, 즉 고통 없는 배움은 없다, 고통 없는 성장은 없다 라는 명제가 불변의 진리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우주의 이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수많은 영성인들이 상식처럼 알고 있는 고통 없는 성장은 없지. 우리가 다 힘들게 고통 통과하면서 성장통을 겪으면서 배우고 성장하는 거야. 성경에도 다 나와 있잖아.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우주의 이치가 아니라 일정한 조건 하에서만 유효한 말입니다. 의식이 48단계 아래에서만 유효한 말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원래 우리가 고통 없는 배움의 길을 걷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길, 상향나선의 계단을 거부하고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 하향나선의 길을 선택한 영혼들이 있었다는 거지요. 신비 학교 대신 고난의 학교를 선택한 것입니다. 고통 없는 배움의 길 대신 고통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험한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영혼들이지요. 의식의 추락을 선택한 영혼들. 그들이 바로 지금껏 이 지구별에 계속해서 육화하고 있는 영혼들, 오늘날의 인류입니다. 하향나선의 계단을 내려가는 것, 곧 고난의 학교에 입학하는 것은 의식이 48단계 아래 수준으로 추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리의식, 이원성 의식에 갇히게 되는 거지요. 이러한 의식 상태에서는 필연적으로 신의 에너지를 오용하게 됩니다.
우리가 에너지를 오용할 경우 그로 인해 생겨나는 결과물들, 육체 질병, 부정적 감정, 그릇된 신념들, 왜곡된 자아정체감 같은 것들, 그것은 우리 영혼 주위를 에워싸는 박스를 만들게 됩니다. 의식자를 가두는 관념의 틀, 정신적 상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너지 오용을 멈추지 않을 경우 그 상자의 벽이 점점 두꺼워지겠지요. 점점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면서 우리를 옥죄어 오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면 영혼을 옥죄는 고통으로 인해서 숨조차 쉬기 어렵다고 느끼게 됩니다. 우리 영혼은 마침내 이렇게 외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는 안 되겠어. 더 이상 이렇게는 못 살겠어. 이건 삶이 아니야. 살아도 사는 게 아니지. 더 나은 방식이 있을 거야. 삶에는 이 이상의 무언가가 있을 거야. 아니, 반드시 있어야만 해. 마침내 영혼은 스스로 창조한 고난, 고통에서 탈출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바닥을 친 거지요. 거기가 바로 계단 내려가기를 그치는 지점, 의식의 추락이 멈추는 지점입니다. 몰입에서 깨어나기 시작하는 지점이지요. 여기서 영혼이 고개를 들어 위를 올려다보며 진실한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할 때, 이때가 바로 영적 스승님들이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실 수 있는 순간입니다. 학생이 준비되면 스승이 나타난다. 우리는 모두 무의식 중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자멸의 패턴인 하향 나선을 멈추고 거기서 탈출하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영적 스승의 도우심을 받아서 의식을 48단계 위로 끌어올리게 되면 그 영혼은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신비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신비 학교에 입학함으로써 영혼은 영적 스승과의 연결을 다시금 회복하게 되고 스승에게서 직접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더 이상 고통의 체험 없이 배움을 얻어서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신비 학교에 입학하여서 의식적인 배움의 길을 걷는 구도자들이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비롯한 영적 스승님들은 오늘날 이 지구 위를 걷는 모든 영혼들, 그들을 이 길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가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신비 학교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신 아주 비전입니다. 마음을 열어 영적 스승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신비 학교에 입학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의사표시를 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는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길로 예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신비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그것이 가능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어 나와 함께 먹고 마시며 나의 길을 동행하시며 내 길을 인도하시는 여정이니 그 길에 고통, 고난이 끼어들 여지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는데 그건 위험해. 이쪽으로 돌아가렴. 그렇게 창조하면 이런 게 돌아오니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어? 우리의 자유의지를 철저히 존중하시면서 우리를 지극히 배려해 주시면서 너무나 섬세하게 힘들지 않게 우리가 그렇게 길을 걸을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과 함께하는 여정에 고난은 필요 없습니다. 지구별엔 고난 없는 삶은 없다. 이런 개념은 일정한 조건 하에서만 유효한 가르침이라는 것.
아, 원래 하나님의 계획은 고난 없는 삶의 길이구나. 고통 없는 배움의 길이구나. 고통 없는 성장이 가능한 것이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우리 인간의 삶이구나. 고통 없는 배움은 없다는 말, 성장의 고통은 필수라는 말은 말씀드린 것처럼 의식이 48단계 아래 수준으로 내려간 영혼들에게만 유효한 말입니다. 이제는 의식을 끌어올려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스승님이 두 팔 벌려 맞아주시는 신비 학교에 입학하여 고통 없는 배움의 길, 고난 없는 성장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시대가 바야흐로 도래했습니다. 참으로 오랫동안 우리가 기다려왔던 이 시대가 지금 우리 앞에 도래해 있습니다. 공부하기에 너무나 좋은 때를 맞았습니다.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고 신비 학교에 입학하는 좀 더 구체적인 방법들에 관해서는 이제 차차 저절로 알아가게 되실 겁니다.